직선하고 곡선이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즉 곡선은 x제곱이고 직선은 x 플러스 t고, 한쪽으로 넘겨서 생각을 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t는 0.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가 되죠. 알파, 베타. 2차 함수가 대칭 형태이기 때문에 뭐 얘는 의미는 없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마이너스 알파가 될 테고, 그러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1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t다, 이런 상황인데 AHCH가 AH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입니다. 그래서 AH는 알파 크니까 그냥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할게요. 얘는 루트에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빼고 루트 씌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1 더하기 빼기 4알파니까 더하기 4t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CH는 베타에서 요걸 빼면 베타 빼기 빼기 알파니까 베타 더하기 알파 되고 얘는 그냥 1이겠죠. 그래서 limit 1 더하기 4t에 빼기 1에 t, t는 0으로 가요. 유리하게 되면 분자는 4t가 남고 분모의 t에 t 약분. 자, t 0으로 가면, 아, 여기 잘못됐다. 플러스죠. t 0으로 가면 2분의 4가 되어서 극한은 2가 됩니다.